2023년 2월 15일 수요일 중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10분입니다. 춤박사 천봉, 천봉춤박사, 나의 생각, 나의 일기, 나의 넋두리입니다. 여러분, 인생에는 계급장이 있어요. 우리 인생도 계급장이 있습니다. 또 댄스도 계급장이 있습니다. 1등급, 2등급, 3등급 매니아들이 다 다릅니다. 사람 품위도 다 달라요. 자, 그리고 어떤 사람이든지 저같이 유튜브를 댄스 방송이든 뭐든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할 수가 없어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참 어려운 거예요. 저 천봉 박사가 있는 것만 해도 여러분들은 재밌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방송하시는 분들은, 댄스 하시는 남녀 매니아 분들은 제가 있는 게 정말 어떻게 보면 자랑스럽고 참 재미있다, 또 어떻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저같이 천봉 박사 뭐야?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아, 내가 더 지적으로 할 수 있어. 아, 내가 더 아름답게 할 수 있어. 내가 멋지고 좋은 말만 할 수가 있어. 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있겠죠. 근데 못합니다. 하세요. 소재거리가 없어요. 한 번은 할 수가 있어요. 한 번은. 한 번은 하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 넋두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없어요. 이거는 저도 하나님이 저한테 이런 달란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댄스 하시는 26만 매니아 분들은 참 재밌구나, 참 지저분하구나, 이렇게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같이 하시려고 그러는 분들은 하세요. 못합니다. 제가 죽었다 깨어나도 못합니다. 이렇게 죽었다 깨어나도 이런 방송을 할 수가 없어요. 댄스 이야기, 댄스 소재는 짧아요. 짧아요. 한 번 할 수 있어요. 못합니다. 여러분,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못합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기사로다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영상에는 사실 국보예요. 왜? 나보다 한참 선배예요. 모방과 창조는 나보다 선배고 여기서 큰 보수예요, 보수. 영상에는 리듬 댄스계에서는 정말, 아니 리듬 댄스가 아니라 통 털어서 사교 댄스, 라틴 댄스 다 털어서 이 사람 자랑하는 건 저는 아닙니다. 절대 나 이 사람을 자랑 안 해요. 모방과 창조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랑이 아니라 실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보다 선배고, 그 다음에 모방과 창조가 대한민국에서는 최고로 고차, 최고로 영상을 많이 갖고 있다. 26만 촬영 중에서 최고의 촬영사다 라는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6만 댄스인들이 26만입니다. 26만 중에 최고로 영상이 많고 최고로 영상을 잘 운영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보 영상이 모방과 창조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사람을 누가 좋아하나요? 그 사람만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천봉이 싫어하듯이 또 천봉이 좋아하듯이 많습니다. 패가 갈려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인생에는 계급장이 있다. 우리 인생은 계급장이 있어요. 계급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모방과 창조 갤러리가 101번째 맞는 카페 운영을 어디 뉴욕에서 19일 일요일 10시부터 회비는 15,000원에 운영을 합니다. 15,000원을 내면 여러분들 식사하고 같이 즐기는 겁니다. 시연도 보고 여러분 카페 운영하는 것도 보고 잠시 1시간 동안을 여러분들 즐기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뉴욕 콜라텍 모방과 창조 갤러리 101회 카페가 10시부터 19일 일요일 10시부터 여러분 시작을 합니다. 회비는 15,000원입니다. 저기 미아리 사는 우리 누나 인순이 누나인가? <laughs> 인순이 누나인가? 미아리 누나. 요새 안 오시더라고, 누나. 미아리에 사는 우리 누나. 누나, 인순이 누나 안 오세요? 요번에 한번 오셔야죠. 인순이 누나 건강하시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의리의 사나이, 저한테는 의리의 사나이죠. 저한테는 잘하니까. 그래서 의리의 사나이 강윤재 원장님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윤재 원장님은 여러분들이 서울에서 뵌 적이 없어요. 근래 몇 달 전부터 구로 전화국, 그 구로 전화국 사거리에 궁이라는 댄스 카페를 정리하고 어딜 갔어? 청주를 갔습니다. 정말 양반의 도시 충청도 어디 청주를 갔습니다. 청주에 가면은 사직터널이라고 있습니다. 사직로가 있어요. 그 사직로에 공단 콜라텍을 운영합니다. 공단 콜라텍을 운영합니다. 이제는 윤재 원장님이 제대로 제 길을 찾았습니다. 손님이 customer, 미국말로, 국산말로 손님, 미국말로 customer 참 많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무척 아주 바글바글하게 온다고 합니다. 댄스인들이 또 그쪽에 청주에 강윤재 공단 콜라텍에 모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평일에 토요일에 일요일에 저도 놀아야 되니까 평일날은 못 가고 화요일 21일 날 제가 청주 강윤재 사직로 공단 콜라텍을 제가 탐방해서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근황을 어떤 데서 콜라텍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소상히 드릴 것입니다. 아주 여기서 자리를 잡았어요. 강윤재 원장님은. 그리고 싫던 좋던 천봉 박사만 찾아요. 이 조회수도 없는데 이 말하는 걸 누가 많이 좋아하겠습니까? 기껏해야 300, 400몇 개 안 보는데 그냥 저만 찾아요. 그래서 저는 의리의 사나이다. 의리의 사나이다. 왜? 누가 말을 배우진 않잖아요. 말을 배우진 않아요. 춤은 배워요. 춤은 배우기 때문에 몇 번씩 더 보고 더 보고 이때 조회수가 많아요. 근데 말은 누가 한 번 보고 그냥 가지 또 봐요? 그러니까 저는 기껏해야 1000명, 아니 많아야 1000명, 500명, 300명이에요. 500명, 300명이 봅니다. 그럼 그 500명, 300명이 이 사람 저 사람 입질해가지고 넘어가서 700명, 1000명이 되는 겁니다. 무척 많이 보는 거죠. 그렇게 보는 건 말로 하기 때문에 말로 배울 게 없으니까 그냥 보고 넘어가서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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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한테 잘하시는 분들은 의리에 있는 사람들은 몇 분이 계세요. 손꼽으면 병점 세시봉의 길대표 원장님. 정말 이분은 이사력의 246 레전드예요. 레전드인데 병점에서 이분은 어떻게? 사교 댄스, 리듬 댄스, 246을 고집하는 댄스들을 원장님들 몇 분하고 같이 합니다. 근데 학생들이 많아요. 학생들이 많아요, 여러분. 아, 왜 이거 참 춤이 우리가 246으로 돌아갈래나 봐. 이게 잔발을 조금 또 뭐 일자로 잔발을 한대. 잔발하다 보면 이제 조금 해요, 그게. 그럼 지겨워, 또 잔발하다 보면. 춤이 1년 가는 거 봤어요? 지겨워. 그러니까 또 뭐해? 246 하는 거야, 246. 또 246 하다 뭐해? 아, 따닥발이나 하자. 따닥발? 내가 따닥발 나도 왕이에요. 아니, 무슨 댄스든지 나한테 와서 물어봐. 왕이라니까. 근데 해보니까 어때? 이제는 내가 새로 한 바퀴 돌아와서 내 거를 보여주는 시간이야. 천봉 박사가 이제는 나에 대한 거를 전국의 원장님들한테 보여주는 시간이 됐다 이거야. 보여줬다 이거야. 제일 처음에 뽕발 나와서 내가 제일 먼저 시연한 사람이 천봉이야. 뽕짝발로. 근데 천봉이라는 사람이 이제 천봉 박사 역시 저 사람 춤 박사구나 하는 걸 이제 인정받고 지금 가는 거야. 이제는 내가 학원에도 손님이 많아. 내가 학원에도 손님이 많아. 왜? 인정을 이제 늦게 나타났단 말이야. 늦게. 한 10년 만에 나타난 천봉이가 누구야?
10년 만에 나타났는데 누구야? 전 시골에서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지들끼리 과거에 알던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모르는, 야, 역시 저 사람이 53년 됐다고? 그런 사람이네. 야, 저 사람이네. 이제 따닥발 나와서 따닥발 비워준다? 따닥발을 시연한다? 이사륙을 한다? 그러면 이제 아는 거야. 야, 저 사람 아무 춤이나 다 잘 추네. 이렇게 이제 인정을 받아요. 그래서 학원을 딱 문 열면 손님이 오게 돼 있어, 저한테. 말 안 해도 와요. 그리고 여러분, 댄스는 음악 없어도 재밌다. 음악 없어도. 카운트만 갖고 춰도 춤이 재밌습니다. 카운트만 갖고 춤춰도 재밌어요, 여러분. 꼭 구태 음악 없어도 돼요. 혼자 추는 거예요, 카운트 가지고. 혼자 재밌게 출 수 있어요. 예, 카운트 가지고. 여러분, 카운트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4, 5 죽임발 같은 이 카운트가 업그레이드가 돼야 돼요. 카운트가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업그레이드 됐죠? 그다음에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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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돼야 됩니다. 이 지금 말한 것처럼 이 카운트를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댄스들을 여러분 추셔야 돼요. 이제는 저가 인정받는 시간이 온 거예요. 이제는 한 바퀴 돌아오면서 잔발이면 잔발, 이사륙 이사륙, 따닥이면 따닥, 새삼스럽게 보니까 잘하시네 진짜. 그때는 그냥 봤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여러분, 콜라텍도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분류가 세 개가 있어요. 콜라텍, 옛날에 콜라텍이 없었죠. 콜라텍, 어디? 캬바레, 또 그 다음에 나이트클럽. 제일 돈 많고 제일 잘 나가고 제일 하신 분이 거기서 누군지 알아요? 그것도 급수가 있어요. 콜라텍은 제일 핫발이에요. 나이트클럽 하는 대표님. 나이트클럽 하는 대표님이 이거예요. 두 번째가 누구? 캬바레 업주가 두 번째예요. 캬바레 업주가. 콜라텍은 그냥 아래예요. 세 번째. 콜라텍 업주는 제일 핫발이다. 핫발이. 여러분, 나이트클럽 회장님이 최고다. 돈도 많고 최고고, 그 다음에 최고 큰 걸 운영하고 있다. 그 다음에 누구냐?
캬바레다. 이 사람들은 유흥점을 한다. 근데 콜라텍은 유흥점이 아니다. 유흥점이 아니에요. 원래 콜라텍에서는 음악 없이 했어요. 밴드가 무슨 필요 있어요? 밴드가. 그래서 밴드들이 밥 굶어 죽었었어요. 밥 굶었다고요. 밴드들이. 그냥 테이프 음악 틀어놓고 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올갱 갖다 놓으면 걸려요. 콜라텍 올갱 갖다 놓으면. 근데 그건 많이 그래도 저기 해줬더라고요. 완화를 시켜줬어요. 음악 갖다 놓고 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 테이프 음악 가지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제일 킹은 나이트클럽, 두 번째는 유흥점 캬바레다. 거긴 콜라텍 끼지도 못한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법치국가에서 앞으로 법을 정확하게 준수해야 돼요. 용도에 맞지 않는 거 안 하면 안 됩니다. 용도에 정확하게 맞는 장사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신고 정신이 투철해요. 신고 정신이 투철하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정확성 있게 전해주는 천봉 춤박사 춤박사 천봉 나의 생각 이걸 할 수 있어요? 해보세요. 그리고 무슨 은퇴가 있어 댄스 하는데 그냥 안 하면 되지. 명분이 없다 이거예요. 그런 건. 여러분 이렇게까지가 제 얘기입니다. 저같이 할 사람 있으면 해세요. 하시면 돼요. 왜 못하세요? 못해요 여러분. 잠깐 하고 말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카운트 갖고 댄스하면 재밌다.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웨이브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웨이브가 된다고요. 이렇게 여러분 카운트를 갖고만 댄스도 재밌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